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 투자 금액이 다 다르시겠지만 일단은 자, 이렇게 봤을 때 청량리역 쪽이 가장 중심이 된다 그랬죠? 요 일대에서 가까우면 좋은 거예요. 일단 처음에는. 그죠? 그런데 어, 우리 편집도상 보게 되면 여 주변 일대로 굉장히 개발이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개발계획 정비구역상 잡혀 있잖아요. 청량리역 주변으로. 그래서 정비구역이 상당히 많은데 여기 최근에 이제 그 여기 일반 분양한다 뭐 그런 얘기 나와요. 한 삼월, 지금 삼월이지? 삼, 사월 달 조만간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 구역 쪽이라든가 삼 구역 쪽이라든가 여기 뭐 동부청과시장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어 이제 그 정비구역이 지정돼서 진행을 하는데 거의 마무리 단계고요. 일반 분양 하려니까 마무리 단계고, 여기는 상업 찍으면서 역세권, 복합 환승센터 보니까 대부분 다 주상복합 형태로 올라가는 겁니다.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 같은 것들 집어넣게 되고 상가시설 좀 집어넣게 되고, 그럼 보통 몇, 몇 층을 짓냐면은 최하 사십 층에서부터요, 어, 한 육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크기가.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롯데건설이 진행하는데 한 육십오 층짜리가 한 다섯 동 정도 들어와요. 네. 여기는 어디더라? 한양인가? 한양이 할 거고, 여기도 한 오십구 층 정도가 들어오는 거고요. 얘도 한 사십 층 정도가 들어옵니다. 네. 얘는 어디지? 진흥건설하고 효성, 어, 해링턴 플레이스. 예. 효성. 이렇게 지금 컨소시엄을 들어갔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발이 되다 보면은 지금은 뭐 가보게 되면 아직은, 아직은 뭐 그냥 헐린 상태예요. 헐린 상태인데 이게 이렇게 마천루가 생기게 되고 스카이라인을 맞춰주게 되게 되면 엄청나게 높은 금액이 형성되겠죠. 그래서 과연, 과연 얘네들이 지금 어느 정도의 분양가를 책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여러분 분양을 잘 아시겠지만, 어, 최근에 분양한 건 이제 동대문구 쪽에서 분양한 건 뭐가 있냐면은 이쪽에 있어요. 신동아, 왕십뉴타운, 요 위쪽에 좀 허업을 비어 있어 보이죠? 용두 오 구역 재개발. 여기가 지금 재개발을 진행했는데, 여기가, 근데 이게 더 안 나오나? 구체적으로? 이렇게 안 나오네요. 자, 어쨌든 여기가 개발을 했는데, 여기도 래미안이죠, 아마? 근데 여기가 가격이 얼마냐면은 평당 이천칠백 정도 했습니다. 이천칠백만 원 정도? 어, 평당. 분양 가격이. 그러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팔억대 한 중반 정도 수준이에요. 삼십 평대 기준. 예. 삼십 평 기준, 삼십삼 평 기준에서 팔억 중반 정도 수준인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느낄 때, 뭐 알거나 모르거나 느낄 때, 여기 있는 입지예요. 그죠? 그 다음에 하나는 여기 있는 입지고, 하나는 여기 있는 입지예요. 어디가 더 좋아요? 어? A, B 중에.
응? A가 더 훨씬 좋잖아. 그죠? 그러면 이게 사실상 제가 볼 때는 미니멈 금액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이천칠백이잖아요. 그죠? 이천칠백만 원이면 얘네들은 이천칠백만 원 이상으로 분양을 할 거라고요. 근데 지금 어, 법을 잘 아시겠지만 구억이 넘어가게 되면 지금 중도금 대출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법으로 지금 제재를 해놨잖아요. 그러면 이게 중도금 집단 대출이 안 되게 되면은 이거 굉장히 사실 고생할 수도 있어요. 그쵸? 지금 경기가 사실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그래서 얼마가 나올지는 상당히 저도 궁금한데, 만약에 구억을 안 넘기려고 애를 쓴다 그러면 이천팔백, 구백 뭐 이런 정도 선에서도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이건 대박인 거예요. 네. 그렇게 나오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분양받을 때 뭘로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이게 나왔을 때, 이 용도구역이 나왔을 때 이천칠백, 그래서 팔억대 중반이라는 금액이 나왔어요. 삼십삼 평이. 그러니까 어떤 반응이었냐면은 미쳤다 했어요. 미쳤다. 니들 미쳤냐? 니들 미쳤냐? 이거 미분양 백 퍼센트 난다. 그 다음에 동대문구가 무슨 팔억 중반이냐예요. 이거 얼마 전에 한 거거든요. 근데 격차는 좀 나긴 하나 일단은 얘네 건너편에 왕십리 뉴타운이 지금 얼마냐면은 한 십이억 갑니다. 십이억 넘게 가고요. 얘네들이 보통 한 십일억 가요. 어? 그러면은 얘가 팔억 오천이면은 여러분 비싸요? 어, 감사한 거지. 얼렁 사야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객관적으로 상대적인 비교를 해서 이게 금액이 싼가 맞나를 판단해야 되는 건데, 야, 동대문구에다가 니네 뭐 아무것도 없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팔억 오천이 너무 비싸. 이건 자기의 생각인 거고. 그죠? 근데 물론 이런 것도 있어. 처음에 이제 관리처분 기준했을 때 이거 그때 당시만 해도 관리처분 예상가가 나왔을 때는 막 육억대 막 이랬어요. 왜냐면은 그때만 해도 이렇게 가격이 막 안 올랐으니까. 근데 주변에 가격이 올랐으면 얘도 가격이 올려야지, 일반 분양가를. 가만히 있습니까? 얘 건설사도 먹고 살아야지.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변의 시세보다 적어도 이억 이상 차이가 난다 그러면 무조건 이억은 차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상안에, 실생활에 투자하실 때. 주변의 새 아파트, 물론 여기가 더 입지가 좋잖아요. 대신 여기는 입지가 좀 떨어져. 그렇지만 거의 새 아파트의 힘으로 이 정도를 극복을 한다니까요. 얘가 지금 몇 년도 아파트냐면, 얘가 십삼 년인가요? 십사 년인가? 십삼 년도 사월달 아파트잖아요. 얘가 입주를 언제 하냐면은 내후년이니까 이십일 년도에 한단 말이에요. 그럼 팔 년 격차 나잖아요. 팔 년 격차. 그럼 팔 년 격차 정도는 이 정도 입지를 상쇄시킨다니까, 가격이. 그러면 최소 이 정도 금액으로 유지가 되는 애들이에요.
응? 그런데 가격이 비싸다고 난리였어요. 저는 사실 그게 되게 우스워 보였거든요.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냐면은 뭐 청약 미분양이 날 거다 뭐 했는데 실제로는 이게 삼십 대 일 넘게 청약 경쟁률이 났어요. 그런데 일부 평형에서는 이게 미계약, 미분양이 발생했어요. 뭐 정확하게 미분양이라고 해야 되나? 미분양이라기보다는 미계약자가 발생한 거죠. 미계약자. 예, 하고 나서 계약을 안 하는 사람들. 뭐 돈이 갑자기 대출이 뭐 안 나오는 거 몰랐다든가, 갑자기 뭐 마음에 안 든다라든가 이럴 수 있겠죠. 이게 발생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쨌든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분양이 모자라게 돼서 미분양이 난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거 갖고 이슈가 엄청 났었어요, 기사가. 서울에 드디어 미분양이 나왔다. 서울에서 미분양 나올 일이 없잖아. 서울에 미분양 나왔다. 이제 뭐 부동산은 어쩌고 뭐 끝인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나왔는데, 이 미분양 나게 되면 건설사는 어떡합니까? 이제 선, 순위권에서 다 처리가 안 됐어. 그럼 어떻게 처리하죠? 선착순이야. 선착순. 그냥 아무나 가서 사면 돼요. 그래갖고 선착순을 세웠더니 몇 명이 왔어요? 삼천 명이 왔어요. 삼천 명. 줄을 쫙 어마어마하게 섰어. 몇 개 안 남은 것 같다가. 그래서 당연히 완판됐죠. 그래서 어, 저는 이 금액을 책정할 때 그게 이 동네가 어떻게 그 정도 수준이야라고 자기가 판단할 게 아니라 그냥 옆에가 금액이 얼마가 됐냐를 보고 이거를 판단하게 되면요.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 기존의 아파트보다 싸게 분양을 합니다. 놀랍게도. 대부분 싸게 분양한다니까요. 대부분. 그러면은 분양을 받으면 어, 일반 분양을 받게 되면요. 이건 사실상 서울에서는 서울의 아파트에서 일반 분양을 받게 되면 무조건 알파가 붙어요. 거의, 거의 대부분. 알파 안 붙은 거 여러분 본 적 있어요? 맨날 이 얘기 나오거든요. 중랑구 쪽에 저게 뭡니까? 그, 그, 그 힐스테이트였나? 걔네 같은 경우도 뭐 한 육억 가까이 해서 육억을 살짝 넘었는지 하여튼 미치였는데 육억 왔다 갔다 하니까 중랑구가 무슨 그 금액이야? 이랬는데 또 다 완판되고 플러스 알파잖아요. 어? 얼마나 많이 먹냐 덜 먹냐의 차이지 손해볼 게 하나도 없다고요. 그래서 하시면 돼. 그게 비싸고 말고는 이 팔억이 비싸다. 그건 스스로의 생각이고 삼천 명 줄 섰다니까? 그 사람들은 적어도 내가 이거를 살 돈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얼마나 돈 많은 사람들이 많아. 어? 그러니까 예, 이 가격은 얼마나 쉽습니까? 판단하기가. 이게 분양가 딱 나왔어. 그 다음에 주변의 시세가 딱 나왔어. 그럼 해도 된다 안 된다? 간혹 안 되는 게 있어요. 건설사 아주 배 밖으로 튀어나온 그 시행사가 있긴 있습니다. 주변 시세가 십억인데 내 건 새 거라고 막 십이억, 십삼억씩 하는, 분, 하는 애들도 간혹 있어요. 입지가 그렇게 좋지도 않으면서. 이런 게 미분양 날 때가 있죠. 이런 게 있는데 대부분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보통 주변 시세보다는 좀 낮게 책정돼요. 네, 그게 금액이 뭐 오천이 됐던 일억이 됐던 이억이 됐던 간에.
그러면 그 정도의 수익은 그냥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마진이야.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일반 분양을 받기가 힘들잖아, 솔직히. 무주택자의 가점 높으신 분 아니면 이게 평균 가점이 오십팔 점 나왔거든요. 오십팔 점 되시는 몇 없을 거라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돼. 이런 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거 조합원 분양 사는 거야. 조합원 분양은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 당첨이야. 백 퍼센트 당첨에다가 로얄동 로얄층 준대. 안 사는 이유가 뭐야? 근데 이거 피값이 막 뭐 사억씩 오억씩 붙었어요. 사억씩 오억씩. 사억에서 오억 붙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무슨 프리미엄이 사억 오억 붙었냐 이런다니까 또. 근데 프리미엄 다 주고 사도 추가 분담금 다 내고 사도 보통 구억 정도 선이에요. 구억 정도. 일반 분양보다 오히려 비싸, 비싸요. 조합원이. 원래 그래, 원래. 더 좋은 층인데 그럼 일반 분양보다 싸게 사면 그건 누가 그렇게 팔겠습니까? 예, 초기 단계나 그렇지. 이 마지막까지 오게 되면 구억에서 구억 오천 주고 사면 어떠냐 이거지. 주변에 십일억인데. 그죠? 그럼 일억 오천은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얘는 가만히 있습니까? 올라갑니까? 올라가죠? 올라가는 만큼 나도 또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입주하게 되면은 가격이 더 상승하겠지. 입주 프리미엄으로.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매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일반 분양보다 보통 한 입주할 때 보게 되면 한 이억은 붙어 있습니다. 이억은. 그럼 이건 어차피 예상치긴 하지만 이게 결국은 내후년이라 그랬죠? 그때 가서 보세요. 지금 얘가 팔억 오천에 분양했잖아요. 팔억 오천에 분양했잖아. 어, 십억 오천. 어, 제가 볼 때는 십일억은 갑니다. 입주 때. 삼십 평대 기준했을 때. 십 점 오에서 십일억은 그냥 간다고 보셔도 돼요. 예. 이 밑으로 살 수 있으면 살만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좋다라는 개념의 지금 제가 설명이 아닙니다. 새 아파트들은 보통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 얼마나 쉽습니까? 얼마나 쉬워요. 옛날에 북아인뉴타운에서도 마찬가지. 어, 처음에 살 때 삼억 들고요. 추가 분담금이랑 뭐랑 해서 하여튼 총 삼억이 들었어. 내가 구입을 해갖고 아파트를 살 때까지의 추가 분담금이라든가 프리미엄 다 주고 샀을 때가 육억 나왔거든요. 육억? 이십오 평 아파트 받는 것들. 근데 이십오 평 아파트 주변에 있는 것들이 새 아파트 얼마였냐면 칠억 오천이었어요. 칠억 오천. 이걸 안 사고 있다니까? 이게 거래가 안 되고 있다니까요? 그럼 이걸 사가지고 칠억 오천 됐으면 무조건 얘는 일억 오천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먹고. 그리고 얘가 칠억 오천이 얘가 공사는 삼 년 동안 가만히 있겠습니까? 한 팔억 오천 갈 거 아니겠어요? 그럼 얘 어떻게 돼요? 팔억 오천까지 따라가죠. 그럼 플러스 또 일억 되죠. 근데 얘보다 얘가 더 새 거야. 그럼 얘보다 얘가 더 높아야겠지. 그쵸? 그러면 또 일억 먹어. 이렇게 수익을 얻는다니까요? 이렇게 되는 게 확정 수익이잖아요. 리스크도 하나도 없어. 관리처분까지 나고.
일반 분양의 관리처분 다 난 거잖아요. 그런데도 안 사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이나 이제 이런 게 남아, 남아있지, 어, 여러분들 예전에는 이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도 마찬가지였지만 투자를 엄두를 못 냈어요. 왜냐면 뭐 재개발은 아직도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잘 모르거든. 모르니까 이제 여러분 못 들어가는 겁니다. 경매에서도 지금 아파트 같은 걸로 수익 내기 무지 어려워요. 알죠? 경매로 수익을 내려면 유치권이라든가 뭐 저당권이 뭐 잡혔다든가 지상권이라든가 이런 특수물건 같은 걸 해야지만 그걸 풀어내서 남들이 못 건드는 걸 해야지만 수익이 생기는 거지. 아파트 같은 거 제가 입찰 몇 번 요즘에 들어갔는데 거의 시세예요. 거의 시세. 거의 시세. 그러면 저같이 투자자들은 이걸 사가지고 명도를 하고 좀 이쁘게 꾸민 다음에 이렇게 시세보다 약간 낮게 팔아야지만 팔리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왜 사냐? 그냥 실수요자니까. 오백만 원만 싸게 팔아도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대중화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것들이 대중화됐기 때문에. 이런 정보값들도 대중화가 되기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을 못 낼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는. 지금은 되게 많죠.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 이런 형태들의 투자는 여러분들이 되게 쉽게, 예, 이건 물론 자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뭐 재개발 투자하려고 그러면은 보통 한 현금으로 한 사억에서 육억 정도? 한 오억 내외 정도는 갖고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그 정도 갖고 있는, 있으면 쪽도 많아요. 보시게 되면은, 예, 이 위쪽에 보면 청량리 육, 제기 육, 뭐 청량리 칠, 팔, 여기도 제기동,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격이 상당히 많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미주 아파트도 개발하고 있는 거고. 청량리 주변에서는 뭐 싹 다 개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그죠? 어마어마하게 개발이 되고 있는데, 얘네 보게 되면은 가격에 오억 정도 갭이 생기면요, 사실은 더 좋은 데로 들어올 수는 있긴 합니다. 그죠? 기존의 아파트 같은 거는 지금 살 타이밍은 아니죠. 현재로서는. 나중에 가격이 좋아지긴 하겠지만, 네, 그럴 바에는 재개발 쪽으로 들어가는 게 맞죠. 왜냐하면 재개발은 아까 안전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본 마진이 있잖아요. 그죠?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그런 정도 금액이면 차라리 재개발 가는 것이 낫고, 그냥 기존 아파트는 가격이 오르긴 오르는데 만약에 그 정도 자금이 소요될 거라 그러면 더 좋은 쪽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성동구 쪽도 갈 수 있어요. 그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